참외 슬라이스는 원기둥 구조에 맞게 덩어리를 입히고 있고요. 이런 것들에 대한 붓터치의 방향도 그리드에 맞게 넘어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세요. 참외는 전반적으로 노란빛을 띠고 있죠. 어느 정도 나중에 질감이나 텍스처, 요철이 올라가기에 적합한 느낌으로 좀 터치를 섞어서 칠을 해볼게요. 빛을 못 받는 껍질 안쪽도 어둡게 눌러놓겠습니다. 참외 슬라이스는 원기둥 구조에 맞게 덩어리를 입히고 있고요. 참외 껍질은 굉장히 노란색 덩어리지만 어두운 양감이랑 연결되는 부분은 보색 계열, 좀 푸른색 계열로 미리 좀 얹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흰색 줄무늬 부분도 빛 받는 위치에 따라서는 어둠이 잡히는 부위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미리 가볍게 올려놓고 나서 노란색을 올리면 편하겠죠? 참외 씨 부분도 나중에 디테일하게 찾아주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영역을 좀 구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참외 껍질에 노란 부분을 한번 색을 얹어볼까요? 길쭉한 타원형의 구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붓터치의 방향도 그리드에 맞게 넘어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세요. 이때 흰색 줄무늬 부분은 조금 피해서 칠할 수 있도록 하고요. 너무 매끈하기보다는 약간 터치감을 살려서 진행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 톤 덩어리에서 넘어가는 톤도 마찬가지로 그리드에 맞게, 이 줄무늬 자체가 반듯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터치랑 섞어가면서 이 구불구불한 느낌을 좀 살려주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. 과감하게 빛을 못 받는 영역은 어두운 명도로 조금씩 넘기면서 진행을 해주세요. 이제 어두운 톤을 한번 정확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윗방향에 맞게 이 영역은 어두운 덩어리겠죠. 참외 덩어리에도 살짝 어둠을 잡아줍니다. 이 안쪽에도 깊숙이 이제 갈라진 부분에는 그림자 어둠이 들어가겠죠. 그러면서 이제 이 안쪽 구조도 조금 변화가 많은 편인데 느낌을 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.
Wait, I wait, I wait, I wait, yeah. For a text or a call or really anything at all. Maybe my phone's not working right
이제 넣은 어둠 옆에 풀리는 중간 톤을 올리면서 그 질감을 보강하도록 할게요.
Ooh, downtime, I shouldn't mind, 'cause I got everything I wanted. I've been so used to
스크래치나 흠집 같은 것도 조금씩 곁들여 보도록 할게요.
little too much independence, get high at ten A M and now I got nothing to do. I got nothing to do.
이제 참외에도 블랙을 넣어서 한번 어둠을 또렷하게 강조해 볼게요.
Oh, I, I got nothing to do. Yeah, I got nothing to do. Yeah.
빛과 가장 등진 어두운 부분에 가장 묵직하게 들어갑니다. 그런 것들이 계속 덩어리로 묶이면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잡아주는 게 포인트겠죠.
And I don't know if I like it, get so restless on my own. Ooh, downtime, I shouldn't.
블랙 옆에 한 톤씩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내면 참외 껍질은 끝이 납니다. 흰색 줄무늬 안에서도 덩어리가 조금 더 생기는 부분은 눌려야겠죠. 닦아줄 부분 닦아주고 화이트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반점 같은 것들 자연스럽게 좀 닦아서 디테일을 살려주고요. 참외 껍질에는 면으로 찍기보다는 반복적인 점이나 선으로 찍어서 밀도를 채워주는 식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. 하얀색 이렇게 줄 같은 게 들어가 있는 부분들은 화이트로 과감하게 잡아주면서 좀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질감들로 또 디테일을 살려볼게요.
'Cause I got everything I wanted. I've been so used to running, I used to kicking off my shoes. A little too
자, 이렇게 하면 달달한 참외 채색 끝!
And now I got nothing to do. I got nothing to do. Yeah, I got nothing to do.